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돋보기의 임평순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요, 사계절 청정자연에서 자란 농산물이 넘치고 또 어, 흥이 넘치고 신명이 넘치는 바로 바우덕이가 있는 곳입니다. 바로 안성맞춤의 고장 경기도 안성시인데요. 안성시를 지역구로 둔 경기도 의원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천동현 의원님, 그리고 농정해양위원회 한이석 의원님 두 분 자리하셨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흥이 넘치는 고장 안성시를 찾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흥이 안 넘치는데요?
아, 넘칩니다.
<laughs> 아, 이른 아침부터 오늘 좀 녹화 시간이 굉장히 이른데
네. 네.
예,
오늘 왜 이곳에 저를 또 부르셨습니까?
네. 열여섯 번째로 맞는 안성 바우덕이 축제에 에, 모셔서 함께 에, 홍보도 해주시고, 어, 또한 우리 안성 또, 어, 농산물도 또, 어, 소개도 해드릴 겸, 어, 같이 우리 한이석 위원장님과 함께 모셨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바우덕이 축제가 올해로 십육
열여섯 번째.
예,
회군요.
네.
지금 한참 열리고 있는데 매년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죠?
예, 예. 예, 맞습니다. 뭐 작년에는 어, 오십이만 명의 관람객이 오셨고, 또 경기도에 삼 년 동안 어, 십 대 문화축제로 선정되고, 그래서 아마 성황리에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네. 음. 네, 뭐 전국에서도 다 모이니까요.
예, 예.
날씨가 도와줘야 되는데, 그죠?
예, 예. 날씨가 도와줘야 돼요.
<laughs> 예.
네.
뭐 바우덕이 말고도 뭐 안성에 자랑거리가 참 많이 있잖아요. 저 의원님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안성은 뭐, 어, 도농 복합도시라, 어, 아무래도 농산물, 농산물이 많습니다.
네.
뭐 인삼, 배, 쌀, 포도, 뭐 여러 가지 농산물이 풍족하고, 또 거기에 맞게끔 전원도시로서, 어, 저수지가 또 여러, 여러 군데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아마 경관이 좋고 살기 좋은 도시라 저는 생각합니다.
네. 수도권 남부 살짝만 내려오면 뭐 바로 그냥 자연과 함께 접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안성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예, 예.
아유, 제가 근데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하는 것도 까먹었네요.
예.
<laughs> 자, 우리 천동현님, 우리 카메라 보시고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우리 천삼백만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티비로도 수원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성 출신 새누리당 소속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천동현 의원입니다. 도민의 복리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경기도민의 다양한 목소리가 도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경기도의회 농정해양위원회 위원장 한이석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어, 짧고 굵게 <laughs> 고맙습니다. 어, 우리 천동현 의원님께서는 이제 십 개월 만에 이 자리에 오셨고요. 우리 한이석 의원님은 일 년 만에 이 자리에 작년, 지난 가을에 딱 여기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네.
두 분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위원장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일 년 동안?
예, 아, 벌써 일 년이 지났나요?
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하여간, 어, 경기도 어, 의회에서 농정해양의 어, 업무를 보면서 어, 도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어, 노력한 세월이 벌써 일 년이 지났네요.
네. 그냥 그냥 지나가죠. 또 한 해 또 농사지면 또 일 년이 지나가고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어떻게 지냈습니까?
네, 경기도민을 위해서, 어, 열심히 하고 있고, 특히나 우리가 매주, 어, 첫째 주 토요일 날 민원의 날을 통해서, 어, 국회의원과 도의원, 시의원들이 함께 모여서, 어, 주민들의 민원 생활을, 어, 잘 챙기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진짜 바쁘게 보내셨군요. 아니, 의원님 저 실수 저 좀 보면서 얘기하시면.
보고만 뭐라고 그러는지 알고, 예, 여기 보고 할까요?
<laughs> 예, 예, 예.
아, 더, 더 좋죠.
아, 예, 화기애애합니다. 예, 좋습니다.
아, 예, 더 좋습니다.
예. 어, 두 분 다 안성 토박이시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어, 맞죠, 예.
학교 뭐 선후배, 같은 학교 선후배라고 이렇게.
예.
아, 그거 굉장히 절친하시고.
예, 예.
어느 분이 선배님?
우리 한이석 의원님과 저랑, 어, 대학교, 한경대학교, 어, 서로에서 오 년의 선후배입니다.
네네네. 대학교. 아, 네네. 네.
어, 특히 또, 어, 당의 문제는, 어, 제가 이제 선임 또 사무국장도 했고, 그 후에 또 사무, 사무국장도 하시고, 또 의회도 제가 이제, 어, 칠 대, 팔 대, 구 대, 여기 팔 대, 구 대인데, 또 농림위도 같이 지금 후배도 농림사회 위원장도 하시고, 그래서 앞으로 제가 못했던 거, 어, 우리 한이석, 어, 우리 위원장님께서, 어, 하시리라 십 대에 들어와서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음. 네. 네네. 네. 그렇군요. 근데 이게 두 분이 이게 학교 선후배면 굉장히 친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좀 어려운 관계가 아닌가 <laughs> 생각이 될 수도 있어요. 한이석 위원장님, 뭐 기억나십니까? 두 분이 처음 만남 기억하세요? 진짜 예전에?
아, 예. 그 예전에, 그, 그 전에 이제 안성에 살면서 늘 이제 뵀지만, 오 년 선배로 늘 뵀지만, 사실, 그 이제 좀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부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 우리 한나라당, 예, 안성시 사무국장직을 하실 때, 그때 첫 인연이 돼서, 예, 이제 말씀, 이제 소통을 하고 좋은 인연을 맺고 있다가 또 차후에 또 제가, 어, 사무국장직을 맡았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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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선배 국장님이시고, 그래서 이제, 음, 지역 현안이나 또 정치에 소통을 하면서 우리 부인장님과, 어, 또 도의회에서 늘, 어, 제가 여쭙고 잘 모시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아, 먼저 걸어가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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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지역에서.
잘, 예, 잘 가고 후배가 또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야
음. 가고 또 밀어주고 또 끌어주고.
예.
되겠죠. 예, 예.
아, 보기 좋습니다. 그러면 서로 장단점 너무 잘할 것 같아요.
잘하죠. <laughs> 예.
<laughs> 자, 전, 전 의원님, 우리 한 의원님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네. 어, 솔직하고, 예, 아, 그다음 자기 본분 잘 하시고, 어, 또 선후배 잘, 선배들 잘, 또 후배 잘 챙겨주고.
솔직하고. 네. 네. 단점은 뭡니까? <laughs>
어,
입 꽉 다무셨어요. 내 단점이 뭐라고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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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단점이죠.
<laughs> 거짓말을 못하고, 예, 예, 예.
거짓말 좀 해야 되는데. <laughs> 거기까지, 단점은 거기까지.
예, 거기까지, 예, 위원장, 예, 예.
그 한의원님 반대로 우리 소녀님은 어떤 선배로서 또 어떤 장점이 있으십니까?
예, 늘 뭐 이 오 년 선배시면서 사실 이 지역에서는 사실 일 년 선배도 무섭습니다.
예. 어, 무섭죠.
예, 예. 근데 오 년 선배시면서도 늘 포근하시고, 어, 가는 길에 아, 문제가 있으면 늘 찾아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조언도 해주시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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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듬어 주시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제가 지금 마흔여덟인데요.
네.
삼십 대 때 그런 모습을 제가 뵙고, 그래서 지금도 제가, 어, 또 도의회에도 먼저 입성을 하셨고, 그것도 차후에 제가 입성을 했지만 늘 제가 존경하고, 예, 그, 그런 그 포근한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음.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역에서는 일 년 선배도 무섭지만 오 년 선배는 안 무서워요.
예.
<laughs> 포근하죠.
예, 예.
<laughs> 단점은 무엇입니까, 우리 선배님? 예. <laughs>
글쎄요, 제가 후배로서, 어, 또 부장님의 단점 이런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저는 없다고 보고요.
네. 음, 네.
앞으로 늘, 어, 부장님과 함께 안성시 발전과 또 경기도의 대변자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예.
두 분이 이렇게 주로 자주 다니시잖아요. 그럼 두 분이 뭐 개인적으로 만나시면 뭐 하세요?
어, 여러 가지 이제 앞으로의, 예, 안성과 경기도, 어, 또 특히 우리 한이석 의원이 농림사 위원장이시니까 또 제가 전임 또 농림사 위원장으로서 경기도농업 전반적인 얘기 그런 것도 많이 얘기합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아. 너무 어려운 얘기만 하고 다니시는군요, 두 분이. <laughs> 어, 우리 한이석 의원님께서는 진짜 바쁜 의정활동 가운데서도 여전히 직접 농사를 지으시고 계시는 농부십니다. 어, 그럼 이제 추수의 계절인데 최근에는 어떤 농사를 짓고 계세요? 올해.
근데 제가 농사일이 많이 줄었습니다.
예.
예, 예, 예.
많이, 예, 바쁘시죠?
도의 이 업무를 수행하면서, 어, 이 농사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배 수출하는 것도, 어, 이제 농어촌 공사를 통해서 임대를 놨고, 이제 소도 조금 줄였고요.
음, 네. 네. 헉, 소도요?
예, 그다음에 이제 벼농사는 뭐 줄일 수가 없는 게 땅을 일궈야 되는 거고, 또 이제 이렇게 자급자족 그쪽에 이제 뭐 조금씩 이렇게 다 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안성지역 벼농사는 어때요?
작황이, 어, 예년보다 작년보다 의외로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작황이 더 좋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아, 그래요. 네.
예, 예.
지난번에 바람이 세게 불어서 저희 아버님은 저, 아, 충청도에서 농사 짓고 계신데 좀 엎어졌다고 <laughs> 속상해하시더라고요.
예.
자, 농사짓는 의원님. 아, 주변 분들도 야, 너무 바쁜데 농사 좀 많이 줄여, 좀 그만 좀 지어.
예.
이런 좀 얘기도 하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어때요? 그래서 많이 줄이시, 줄이신 겁니까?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소, 소가 줄였다는 게 좀 속상하네요.
예.
혹시 지금 나는 이 냄새가 혹시 한 의원님 소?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예, 예.
<laughs> 그건 아니고요. 알겠습니다. 어, 지난 팔 대 의회부터 구 대 의회 정말 한결같이 농정해양위원회에서 활동하시면서 정말 농민들의 의견을 대변하고 이렇게 경기도 농업 발전을 위해서 애써오고 계셨습니다. 뭐 부회, 부회님, 우리 천 의원님도 마찬가지로 쭉 농정해양위원회도 많이 신경 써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이번에 농정해양위원회 위원장으로 또 취임을 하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각오 한 말씀. <laughs>
예. 어, 우리 저기 현재 이제 농정해양위원회 의원님들과 또 우리 경기도 농업을 연, 연속적으로 연계성을 계속 어, 뒷받침해 주신 어, 우리 집행부와 합심해서 앞으로 경기도 농업과 어, 이 농업의 미래를 십 년을 내다볼 수 있도록 어, 준비를 해서 어, 하나씩 하나씩 할 수 있는 그런 위원장이 되겠습니다.
음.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아, 각오 잘 들었습니다. 뭐 선배님이 계시니까 뭐 궁금한 거나 또 어려운 점 있으시면 뭐, 뭐 물어보시면 되죠.
예, 예, 맞습니다.
뭐.
원래 전문가입니다.
<laughs> 아, 더 전문가입니까?
<laughs> 어, 여기 저기, 아, 농업경영인 사무국장 출신이고, 예, 농업에 대해서는 아주 이 현장감과 이론과 다 함께 한 경기도의 최고 위원장이 되리라 믿습니다.
농사에 대해서. 네네네. 아, 네. 네. 아, 네, 또 대학교 총학생회 출신이잖아요.
예. 두 번이나 했습니다.
두 번이나요?
예, 군대 가기 전에 한 번 했고, 휴학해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해서 또 한 번 했고.
예. 정말요? 대한민국에 그런 분이 계실까요?
대단하죠. <laughs>
<laughs> 단군 이래 처음이지 아닐까.
그래서 이제 보기에는 이제 이렇게 몸이 마른 것 같고 그래도 또 해병대 출신이고, 예.
예. 네네. 아, 예.
축구, 축구 선수고, 공도 잘 치고.
네. 아, 예, 오늘부터 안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 천동현님, 얼마 전에 좋은 소식이 들어, 어, 들었습니다.
네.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혁신인물 우수의정활동 부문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박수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유.
<laughs> 와, 우, 우수의정활동 부문 대상이요. 일단 소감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하여튼간, 어, 감사드리고요.
예.
부족한 저에게 이런 큰 상을, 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잘했다기보다도 그래도 이 주변 분들이, 예, 또한 좋게 얘기해 주시고, 또 의회에서도, 어, 소통을 잘해서, 어, 한 거 아닌가.
네. 음.
그래서 또 특히 이제 공정하고 투명하게 합시다.
네. 네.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그런 점에서 많은 점수를 주셔서
네.
아, 너, 너무 겸손하신.
선정해 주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근데 이 상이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상이 아니더라고요.
예.
어, 사-, 사회와 지역 발전, 문화예술 부문 등 각계의 성장을 이끈 혁신인물을 선정해서 시상하는 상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전반기 또 부의장으로서 활동하시면서 많은 성과를 또 이룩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그중에서 좀 많이 기억에 남는 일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부의장으로 또 활동하시면서 어떤 일들이 좀 기억에 많이 남으세요? 몇 가지만 좀 꼽아주신다면.
어, 의장으로서 이제, 에, 제가 볼 적에 지금 우리, 에, 삼십일 개 시군에 지역 상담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의 중점을 둬서 우리 의원들이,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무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어, 사무실이 없는 우리 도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어, 민원을 만나기도 또, 어, 또 어서 또 손님을 만나기도, 어, 좀 불편한 점이 많이 있고, 또 시군에는 그 상담소가 없는 데도 많이 있어서 특별하게 어디 가 있을 데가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어, 사무실 하나씩 있어야 되겠다.
음. 네. 네.
그래서 보통 시청에 다 있어야 되는데 또 그것도 이 선관위에서 그게 안 된다 그래서 그럼 상담소를 설치해서 여직원이라도 하나 둬야지만 우리가 민원도 받고 해서, 어, 그게 또 그게 도민을 위해서, 어, 우리가 최소한, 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네. 음. 음.
우리가 뭐 후원금이라도 받을 수 있다면은 후원금으로 사무실을 얻고 다 할 수 있는데 그런 건 제도적으로 못하게 돼 있으니까 그게 이제 관철이 돼서 지역 상담소가 지금 원활하게, 예, 운영되고 있는 게 가장 큰 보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소통 정치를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하셨군요.
아, 예.
아, 좋은 성과네요, 진짜.
예.
자, 우리 한이석 위원장님께서는 우리 전반기 의정 활동하시면서 어떤 성과들이 딱 기억에 많이 남으세요?
네. 전반기에?
네네네.
예, 지금 농업이 굉장히 힘들, 힘듭니다. 근데 이제 전반기에 저희 농정해양위원회에서 제가 간사 역할을 보면서 어, 우리 그 여야를 떠나서 농업 문제는 예산에 대해서 어, 같이 남경필 지사님과 고민하면서 예산을 지금 증액을 위해서 힘써왔고요.
네. 네네.
또한 그 한해대책 지금 이제 가뭄의 피해가 심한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 전체 의원님들께서 합심을 해서 어, 농민의 그 아픈 구석구석 그 살핀 것이 예, 전반기에 일단 터전을 잡았다고 봅니다.
음. 아, 간사로 터전을 잡으셨으니까 이제 위원장으로서 이제 뭐 씨를 뿌렸으니까 거두셔야겠네요.
예. 예.
<laughs> 이제 하반기 때는, 후반기 때는요. 알겠습니다.
어, 이번에 상임위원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천동현 의원님, 도시환경위원회.
네.
아, 많이 있죠. 뭐 해결할 문제들도 많이 있고.
많죠.
그중에서 가장 뭐 큰 문제랄까요?
예.
뭐 현안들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경기도 전체를 볼 적에 도시환경위원회에서 이제 우리가 주택 보급률은 아직 많이 높은데, 어, 또한 이 청년들이나 자기 소유로, 소유로 갖고 있는, 어, 주택이 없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택 전세 비용이 폭등으로 서민들이 어려움을 겪는 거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있고요.
음. 네, 네, 네.
어, 또한, 예, 지난 경기도에 발표한 베비 따복하우스, 어, 예, 장기공공임대주택 확-, 확대 등을 통해서 서민들이나 청년들이, 예, 주거안정을 조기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집행부와 상의해서 좀 확대를, 어, 계획 속에, 예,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따봉하우스. 네, 네, 네. 음. 네. 음. 네네. 서민과 청년의 어떤 주택, 아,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해서 일단 우선순위를 두고, 예, 하시겠다.
예, 예, 주거복지, 예, 네.
하시겠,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농정위원회 현안들.
네.
장의원 나오셔서 이제 뭐 농정위원회 소속 의원님들은 늘 한결같이 이제 예산 <laughs> 너무 부족하다, 너무 적다, 맨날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요즘 어떤 현안들이 또 있을까요?
지금 이제 그 저희 이제 농정해양위원회에서는 큰 문제가 이제 지금 쌀 가격 하락입니다.
네.
쌀 가격 하락에 지금 농민들은 한숨을 쉬고 뭐 중앙정부로 가서 집회도 하고 이런 지금 게-, 계속적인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정부가 결단을 내릴 때가 왔다고 봅니다.
음.
그 예를 들어서 어 우리 농, 농업 지역에 있는 진흥구역 있지 않습니까? 그 진흥구역을 국가의 차원에서 대폭적인 완화가 필요하고 또한 그 완화를 했으면 거기에 대체 작물을, 어, 작물을 재배할 수 있도록 어, 논에서 자랄 수 없는 인삼이나 또 여러 가지 작물을, 어, 자랄 수 있게 하려면 토량 개량 사업이 국가에서, 어, 시작을 해, 해야 해야지만 된다고 봅니다.
음. 네. 네.
예, 예. 그리고 또 우리 쌀에, 우리 국민들의 의식이, 예, 쌀의 꼭 먹거리가 아닌 어, 쌀의 중요성과 또 기능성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예, 빠른, 음, 인식이 필요한 시점이라, 예, 생각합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여러 가지 현안 문제 중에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좀 전에도 말씀드린 쌀, 이 해결이 돼야만, 어, 복지가 또 살기 좋은 농촌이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네. 음. 네.
예,
일단 우선적으로 쌀 가격 보조.
예, 예.
정부가 일단 나서야 되고, 또 무엇보다도 쌀 소비가 많이 되어야 하잖아요.
예.
요즘 쌀을 많이 안 먹고 있는데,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막걸리 좋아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예. 예.
예.
<laughs> 저라도 많이 먹겠습니다.
예.
예, 참 걱정이에요, 저도 그런 게 보면은. 자, 어, 이번에는 지역구 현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도농 복합 도시다 보니까는 시골에서 버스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
아, 네.
어, 버스를 좀 확충시키는 방안을 좀 해야 되겠고, 또 제 지역구에 이제 도립병원이 안성 의료원이 있는데 그 의료원이 지금 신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신축이, 어, 계획대로 잘 신축이 돼서 삼백 병상 이상 병실이 돼서, 어, 거기에 보호자 없는 병실 또 이제 공약이 넣듯이 잘 돼서 우리가 이제, 어, 몸이 아프거나, 어, 그럴 적에 입원을 하게 되면은, 어, 퇴원할 때 모시러 가면은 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보호자 없는 병실이라면은 보통 간병인이 이제 하루에 쓰면은 한 칠만 원 정도 쓰는데 그게 되면은 하루에 만 원만 내면은, 어, 간병인까지 다 할 수 있는, 어, 제도를 그게, 예, 보호자 없는 병실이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어, 네. 네네.
그게 가장 중점적으로 해야 될 일이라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음, 네네.
어, 오산에서 이제 원곡을 지나서 양성을 지나서 이제 천안까지 이게 연결돼야 되는데 지금 대덕과 이제 원곡 간에 이게 병, 병목경사로 이 차선으로 돼 있거든요. 이게 사 차선으로, 어, 확정이 돼서
그렇군요. 어.
이게 완공이 됐으면.
저도 이렇게 안성 오다 보니까는 뭐 큰 공단들도 많아서 그런지 막
예.
예.
큰 트럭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도로 같은 게 빨리 정비가 돼야 된다 생각하고 또 공공의료 서비스 말씀하셨는데 이것 또한 또 뭐 전 국가적으로도 많이 좀 아주 시급한 문제 같아요.
네.
공공의료 서비스 같은 게 안성이 이제 좀 되는군요, 이제.
예.
그래서 안성에 또 이제 공도에 우리가 이제 가장 큰 입구 지역인데 안성 물류단지가 이제 신세계가 들어오는데, 어, 그게 이제 저 주민들과 약간 지금 이견이 보이고 있어서 지금 어저께 제가 간담회를 했는데, 어, 그 이견을 신세계에서 대기업에서 주민들 입장에 서서 좀 수용보다는 협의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어, 가서 이제, 어, 도시공사나 그 분들한테 얘기를 해서 잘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어, 조기에 계획대로 돼서 완공이 되면 안성 세수도 좋고, 어, 안성 발전을 위해서 가장 중점적으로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네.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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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음. 음. 네. 아, 알겠습니다. 너무 많은 걸 얘기해 주셨는데 우리 위원장님 또 말씀하시는데.
<laughs> 아니, 그, 불연 신장간 도로가, 도로, 또 이제 부의장님하고 저희 지역구하고 같은 있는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고삼간 삼주간 도로, 예, 그 다음에 그 동신리의 위험도로 개선 사업, 어, 또 이제 그 금강면에 월동천, 어, 정비 사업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이게 조속히 됐으면 좋겠고요.
음, 음, 네네네.
또한 우리 경기도 균형 발전을 늘 말씀하시는 남경필 지사님께서 우리 경기도의 최남단에 있는 우리 안성시를 어, 또 숙원 사업입니다.
네. 네.
이번에 이 방송을 통해서 어, 우리 남경필 지사님께 조속히 완공되고 개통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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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즘 우리 남지사께서 너무 북쪽에만 신경 쓰시는 <laughs> 속상하시군요, 두 분이 약간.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거, 걱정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 해주실 겁니다.
예, 요즘 별명이 저기 북경필 씨여가지고 <laughs> 원래 남경필인데, 예, 나중에도 좀 소외감 없이
예.
예, 맞습니다.
잘 좀 신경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도민 여러분께 약속 한 가지 해주시면서 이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올해 천동현, 한이석은 도민들을 위해서 이것만은 꼭 지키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선서를 하는 순서거든요. 꼭
예.
어, 네.
이것만은 지키겠다. 짧게 한마디로 이렇게 다짐을 하는 순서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존경하는 어, 경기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저 천동현은 도민의 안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항상 공부하고 노력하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선서, 선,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어, 다짐이 막 힘이 느껴졌습니다. 네, 의장님.
저 한이석은, 아, 예.
네, 카메라 보시고요. 딱 멋있게. 네.
저 한이석은 어, 도민을 위해 맡은 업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짧고 굵게 잘 해주셨습니다. 두 분 다. 어, 그 약속 꼭 지키시고요. 어, 두 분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어, 안성을 오랫동안 지켜오신 뭐 터줏대감이시잖아요.
예.
<laughs> 토박이신데 정말 아, 두 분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니까 안성을 정말 사랑하고 또 경기도를 사랑하는 정말 뭐랄까요, 좀 포근한 이런 두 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포근한 마음으로 또 소통의 정치, 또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경기도 안성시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애써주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짠해야, 짠해야 끝나는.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짠.
예.
네.
We took a drive in Daddy's car. We went so far, but now we go even further.